안녕하세요, 잉규유. 오늘은 7월 5일 토요일 9시네요. 자, 어제 대정임도 성북임도에 이어서, 자, 오늘은 짧게 보문산임도 한 바퀴 이렇게 돌라고 나왔네요. 자, 앞에 보이는 데가 이제 출발은 만년교에서 했고요. 자, 앞에 보이는 다리가 이제 계룡대교죠. 오! 상민이 오전에 한번 타고 온 것 같아. 자, 오늘 오후에는 서산 백령리를 위해서 서산으로 또 출발을 해야 되고요. 자, 오늘 아침 날씨는 이렇게 좀 구름이 많이 껴있네요. 어제보다 완전 시원하네요. 자, 지금 과수원 방향으로 가는 자도를 따라서 가고 있죠. 야, 여기는 완전 터널로 지금 돼 있네요. 그 전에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나무 터널로 여기 완전 그늘지게 지금 돼 있죠. 이쪽 지금 자전거 길이 이 초록색 나무들 빛깔 때문에 아주 영상에 나오면 아주 멋진 풍경으로 나오더라고요. 내일은 백랠리를, 서산 백랠리를 뛰어야 되기 때문에, 자, 오늘은 천천히 이렇게 보문산 한 바퀴 갔다 올게요. 멋지죠? 자, 만년교로부터 2.6km 지점 지나가네요. 내일 서산 백랠리 끝나면 이제 8월 31일에 있을 울산울트라랠리 준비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최고로 더운 날씨이기 때문에 더위와의 또 싸움도 있어야 되고 보급을 또 잘 해야 된다고 하네요. 작년 50km 하프도 힘들게 탔었는데 목표는 시간 내든 시간 외든 완주 목표로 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갈대밭 viewpoint. 아, 오늘도 바람이 좀 세게 부네요. 저 view가 참 멋진 곳이죠. 조경을 아주 잘 해놓은 것 같아요. 멋진 view를 보면서 이렇게 달리면 또 상쾌하기도 하죠. 날씨는 덥지만은 기분은 또 좋으니까. 뭐 구름이 많이 껴서 오늘은 그렇게 많이 덥지는 않네요. 29도를 가리키고요 있고요. 카페 NND 앞에 보이죠? 5.1km 지점. 좌회전. 자, 정림동 방향으로 좌회전이시죠. 과수원교를 지나네요. 5.5km 지점 통과. 대전과학기술대학교 앞을 통과하고 있죠. 7.8km 지점. 저 앞에 보이는 산이 이제 보문산이죠. 아, 오늘 구름이 많이 꼈고 살짝 비 소식이 있긴 한데 그래도 온도가 낮으니까 좋네요. 복수도 자도를 지금 통과하고 있고요.
있으면 이제 오월드 방향으로 가서 오늘은 보문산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돌게요. 자, 지금 복수교를 통과하고 있네요. 8.8km 지점 통과. 햇빛이 쪘다 안 쪘다 막 왔다 갔다 하네요. 자, 10km 지점 통과요. 자, 오월드 들어가는 입구 올라가는 길이요. 자, 6%대 오르막. 자, 직진하면 친산동, 원형교차로 돌면 오월드 가는 방향이죠. 아, 오월드 지나가고 있네요. 11.1km 지점. 자, 2, 3%대 경사요에 아직 아침이라 사람들이 많이 없구만. 오월드 플라워랜드 다리를 지나고 있네요. 11.6km죠. 자연스럽게 팔에 힘 너무 많이 주면 안 돼. 보문산 다 왔네요. 자, 오늘은 오른쪽으로 안 들어가고 직진을 해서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타고 올게요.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이제 빨래판 나오죠. 오늘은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아, 시원하다. 아, 여기 보문산 이게 장점이에요. 완전 뭐 터널이지 여기도. 계족산도 마찬가지고 이 산책로는 완전히 뭐 그늘 터널이요. 자, 보문산 그늘 터널에 들어왔네요. 아우, 시원하다. 아, 진짜 시원하네요. 자, 터널 보이시죠? <laughs> 아주 드론 잘 쓰고 있네요. 왜냐면은 기존에 샀던 드론보다 속도 면에서 잘 따라오고 40km 넘으니까요. 회피 능력이 좋으니까 데리고 다닐 만해요. 얘가 회전이 걸리면은 잘 못 쫓아오네. 약해. 직선거리는 잘 하는데, 아, 완전 너무 좋죠? 야, 기가 막히네요. 12.8km 지점 통과. 자, 오늘은 빨리 달리면 안 돼요. 13km 지점 통과. 아, 공기 좋다. 야, 진짜 한 이 정도 날씨만 되면 자전거 타기 딱 좋죠. 자, 오늘 산책하시는 분들이 많네요. 8%대 경사. 11%대. 자, 12, 13%대 오르막이요. 아, 주말이라 산책하시는 분들이 많네. 9시 59분을 가리키네요. 정확히 10시를 가리키고 있고요. 현재 5%대 경사. 1시간 9분 경과. 14km 좀 통과요. 어우, 시원해. 여기는 그늘 터널이라 원래 이렇게 산책하시는 시민들이 많이. 자, 급경사죠. 마이너스 17%대.
마이너스 19%대 경사. 차, 차, 차. 아유, 좋다. 했던 여름에는 일단 산이요. 산으로 들어가야 돼. 원래 닫혀져 있지. 제가 완전히 느리기 때문에. 자, 이제 보문산 임도를 본격적으로 타기로. 자, 16km 지점. 아이고, 오늘 시계가 좋아서 저기 야구장 다 보이네요. 야, 한반 야구장. 자, 16.5km 지점 통과. 여기가 좀 꼬불꼬불해요. 나이스. 날씨는 약간 습한데요. 라이딩하기 좋아요. 아주 너무 좋네요. 이렇게 땀 한 방울 땀 흘리고 또 서산 가서 내일 백랠리 또 임도 도로 싱글이 포함되어 있는 100km짜리 한번 타고 와야죠. 살 좀 태우고 와야죠. 자, 계족산은 거의 99%가 그늘 터널이거든요. 근데 이제 보문산은 이렇게 좀 오픈돼 있어요. 나무가 아직 안 컸나. 자, 17.3km 지점 통과요. 아, 기가 막히죠. 자, 대전에 오시면은 보문산, 계족산, 성북임도, 대정임도는 꼭 타고 가셔야 돼요. 와, 그래도 호버 1세대보다는 3배나 배터리가 강력해진 거예요. 호버 에어 X1은 5분 정도 비행을 해가지고 추적 속도도 20km를 못 넘겨가지고 좀 답답했는데, 이거는 뭐 배터리가 16분이나 날 수 있고 40km가 42km까지 45까지도 쫓아오대요. 사이클 타고도 쫓아가니까 발전한 거죠. AI 기능 아니면 안 돼요. 아, 18km 지점 통과네요. 자, 이제 한 3분의 1 지점 통과한 것 같아요. 3분의 1. 너무 좋네요. 이렇게 햇빛이 들어가주면 시원하고. 가자. 저쪽 좌측으로는 식장산이 보이네요. 식장산. 차로 만약에 대전 오시면은 저 식장산도 한번 올라가 보셔요. 드라이브 해서 올라가셔서 대전 시내가 한눈에 보일게요. 아, 대전이 이런 곳이구나, 이렇게 생겼구나, 이렇게 보실 수 있죠. 식장산. 물론 밑에 주차장부터 정상까지 자동차 길 나 있기 때문에 자전거로도 올라갈 수 있죠. 근데 평균 경사도가 한 20도 된다는 거 알고 가셔야 돼요. 마이너스 5%대 내리막. 18.8km 지점 통과. 좋다. 언덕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직진, 직진. 자, 지금 보문산 19.3km 지점 통과요. 자, 오늘은 완전히 뭐 자전거 타기 딱 좋은 날씨요. 참, 울산 울트라랠리 신청해야 되는데 아직도 안 했네.
안 했어요? 난 했는데?
자, 했나? 자, 지금 9%대 오르막이요. 10%, 19.6km 지점 통과. 자, 이제 거의 다 올라왔어, 이제. 자, 여기만 올라서자. 보자. 자, 20km 지점 통과요. 우우. 자, 이 보문산 한 바퀴는 한 13km 정도 될 거예요. 시간 되시면 뭐 두 바퀴, 세 바퀴 타고 가셔도 되고, 안 그러면 계족산도 타시고 보문산도 타시고 좋죠. 직선거리에서는 잘 따라오네요. 근데 이제 급격하게 속도를 낸 상태에서 이렇게 휘어지잖아요. 그런 데서는 좀 약하네요. 예, 코너링에서는 좀 속도를 줄여주면 웬만한 코너는 다 따라오네요. 직선거리는 잘 따라오요. 자, 21km 지점 통과. 자, 이제 3분의 2 지점 도는 것 같아요. 아, 야, 진짜 멋지죠? 풍경 아주 멋져. 자, 주변 풀도 정리가 돼 있고요. 아주 깔끔하게 인도가 정리돼 있네요. 아, 시루봉 고월드 3.2km 남았어요. 21.7km죠. 아, 22km 지점 통과요.
아유, 날 더워진다, 야. 내일 또 서산 엄청 더울 것 같아요. 서산이 32도면 엄청 높은겨.
지금 저번 이번 주
자, 22.7km 지점. 자, 이제 1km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자, 23km 지점 통과요. 아, 여기는 좋죠. 그늘도 저거. 마이너스 7%대 내리막. 달려! 오, good, good! 자, 내리막이요. 이제 빨래판 내리막. 우! 아, 나이스. 자, 마이너스 20%대 내리막. 자, 내려갈 때 쉽게 내려가죠. 올라올 때 무진 힘든데.
오, 자, 한 바퀴 잘 탔네. 자, 32km 지점 통과요. 자, 보문산 한 바퀴 잘 타고 이제 복귀하는 중이고요. 현재 가수원교를 지나서 다시 이제 만년교, 계룡대교 방향으로 가는 차도를 따라가고 있네. 이렇게 갈대밭을 지금 통과하고 있네요. 아, 이게 이제 가을, 겨울 되면 하얀이 너무 좋죠. 아, 바람 보여? 바람 부는 거 보여? 다행히 뒷바람이네. 야, 이 정도 바람에도 잘 따라오네요. 햇빛이 쪘다 안 쪘다, 온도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죠. 그래도 어제보단 시원한, 좌측이 도안 호수공원. 호수에 물이 찼네. <laughs> 아이고, 허기진다 허기져. 다들 점심 먹으러 갔나 보요. 하나도 없어. 36km 점 통과. 아, 바람 많이 불어요. 저 앞에가 이제 계룡대교 피니시, 오늘의 종착역. 자, 오늘도 잘 탔네요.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해요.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